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아, 미국 시장이 일단은 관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나라 시장도 어, 약간의 눌림목이 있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싶고요. 어, 옵션 동일가에서 십팔 점 팔오, 이제 풋 삼백육십에 십팔 점 팔오, 그리고 콜 삼백이십이 점 오에 십팔 점 팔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풋 삼백이십이 점 오에 영 점 삼이, 그리고 콜 삼백오십이 점 오에 영 점 오칠, 삼백오십오에 영 점 삼이 이렇게 나왔는데, 어, 여기 하단 행사가 삼백삼십이 점 오에 십팔 점 팔오와 영 점 삼이 이렇게 동일가 동시에 나왔기 때문에, 음, 이 삼백이십이 점 오 요거 요 자리 있죠, 그죠? 예, 요렇게, 어, 일단은 뭐 쉽게 얘기해서 삼백이십이 점 오까지는 열어둬야 된다, 이렇게 외국인도 보고 있다는 거죠. 만일에, 어, 삼백사십을 깨고 내려온다면 그 다음은, 어, 삼백삼십오고 삼백삼십오 깨면 삼백삼십 이렇게 순서대로 내려가는 거는 아, 맞다. 위로 올라가는 거는 예, 삼백사십이 점 오 뚫고 올라가면 예, 아, 삼백오십, 그 다음에 삼백오십오, 그 다음 삼백육십 이렇게 순차적으로, 어, 장의 움직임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고, 어, 중요한 거는 이거는 이제 전체적인 그림인 거고, 야간장에 지금, 음, 보합으로 끝났잖아요. 이걸 결국 이게 양매도장인데 여기서 동일가가 나왔습니다. 어, 풋 삼백사십에 삼 점 삼이, 콜 삼백사십이 점 오에 삼 점 삼이. 이것이 이야기하는 것은 방향성을 안 나타낸다. 그리고 오늘만 그런 것이 아니고 목요일날 야간장 이후에, 이후에 방향성을 확실하게 보이겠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야간장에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그러다가 예, 원유값은 여전히 방향이 위로 가 있고, 나스닥도 지금 보시면 옆으로 횡보 중이고, 그리고 독일의 닥스도 계속해서 지금 옆으로 횡보 중입니다.
아, 제랑 그, 제 그 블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거 독일 닥스가 무너지지 않으면 이 시장에 폭락은 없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 관점이 유효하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 나스닥이 옆으로 버텼기 때문에, 아, 또 닥스가 옆으로 버텼기 때문에 나스닥도 따라 올랐고 우리나라 시장도 같이 따라 올라온 택이 된 겁니다, 이게. 그래서 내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목요일 날 밤에 방향성이 확실하게 정하여서 어디로 갈긴 가지만 아직까지 우리나라 시장은 외국인들이 상방으로 위로 방향성이 아직 포지션을 정해놨기 때문에 오늘 만일에 강보합으로 끝이 난다면 투자자, 그쪽 이 투자자 포지션에서 외국인들이 포지션을 어떻게 구축을 하는지 잘 봐야 된다는 거죠. 어제처럼 오늘도 콜 매도 풋 매수가 나온다면, 어, 그런다면 어제 방송에서 이야기하였듯이, 예, 다음 주까지는 계속해서, 예, 조정장이 올 확률이 높고 삼백이십이 점 오까지, 예, 열어둬야 된다는 것. 그래서 이거는 방금 이야기했던 그 시나리오고, 오늘장 그리고 하수목 이 삼 일 동안 어떻게 봐야 되냐면 삼백사십이 점 오를, 즉 선물 삼백사십이 점 오를 뚫고 위로 올라가서 지지를 해야 돼. 만일에 삼백사십을 깨잖아요. 삼백사십을 깨면 그 다음은 삼백삼십오다. 여기까지 지금 행사가 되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리고 삼백삼십오 깨면 예, 순차적으로 삼백삼십, 그 다음에 삼백이십이 점 오다. 일단 이것을 머릿속에 일단, 어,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삼백사십이 점 오를 뚫고 위로 올라간다면, 예, 삼백오십이 점 오까지는 어, 열어두고 다시 요게 위에 고점이죠, 그죠? 여기까지 한번 도전한다. 이렇게 기본 시나리오는 정해놓고, 어, 장을 보자. 예, 그러니까 삼백사십을 깬다면 저 같은 경우, 어, 선물 매도를 하나 더 때려야 되겠죠, 그죠? 예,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제 삼백사십오에 대해서 싸움이 났고 결국은 무너졌기 때문에 삼백사십이 점 오에서 거의 끝났고, 삼백사십을 깨면 그 다음은 삼백삼십오, 이렇게. 그, 그리고 마지막 향하고 가는 건 장이 조정이 나온다면 다시 삼백이십이 점 오까지 갈 수도 있다. 예, 이렇게 머리 시나리오를 두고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은 삼백사십, 삼백사십이 점 오 어느 방향이냐? 예. 예, 점점, 어, 방향성을 정하기 위한, 예, 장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오늘 하루도 성공하시고요. 예. 행복창조였습니다.